로마서 묵상 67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로마서 16장 21절에서 27절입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주요 묵상 구절은 26절 하에서 27절입니다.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제목, 복음으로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 거짓 교사에 대하여 경고했던 바울은 다시 문안 인사를 하고 송영을 올려드립니다. 로마의 성도들의 이름을 부르며 안부를 전했던 바울은 21에서 23절에서는 함께 동역하고 있는 사람들의 안부를 전했습니다. 바울은 보통 서신의 끝부분을 제외하고는 다른 사람에게 대필을 시켰는데 이 로마서에서만 대필자 이름 더디오가 언급됩니다. 25절에서 26절 상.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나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바울은 인사를 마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영으로 마지막 말을 전합니다. 송영을 드리는 대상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이 뒤에는 만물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존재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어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나의 복음은 바울이 계시를 받고 깨닫고 믿고 전파하는 복음을 말하는데, 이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비의 계시이며 오랫동안 감추어졌던 것입니다. 여기서 신비란 이방인, 즉 모든 민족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신자들과 함께 상속자가 되어 천국 시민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그 복음의 신비가 나타나신 바 되었고 알게 하신 바 되었습니다. 그것은 구약 성경이 선지자들의 글을 통해 되었는데 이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목표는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는 것입니다. 26절 하에서 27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견고함에 대하여 바울은 로마서 1장 11절에서 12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즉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견고하게 하시는 것이고 견고해진 것은 믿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토록 있을 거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견고하게 하시고 그래서 당신의 영광을 선포하게 높이게 하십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지혜로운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의 지혜 관련 구절을 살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2에서 24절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신 당신의 지혜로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계획을 선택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에서 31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셨고 값주고 사셨고 부르셨습니다. 구원과 관련된 모든 일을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완전한 지혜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자랑하게 하셨습니다. 또 지혜로우시고 영광 자체이신 하나님은 바울로 하여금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대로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며 신비의 계시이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임을 다시 알게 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작정하시고 나를, 우리를 택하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어 구원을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장차 천국의 시민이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이제 저도 우리도 바울을 본받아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일이 주님의 긍휼을 입어 은혜로 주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 주실 것을 믿으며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작정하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믿어 구원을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장차 천국의 시민이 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바울을 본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순종함으로 또는 하나님을 자랑함으로 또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도록 입으로 몸으로 행하는 날이 되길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오늘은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마음에 품은 그 사람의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집중적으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 사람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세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 믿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예수를 영접하여 구원받고 주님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누리고 자유한 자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